하거나 <laughs> 뭔가를 하러 왔을 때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<laughs> 있어가지고 제가 오면 항상 기운을 얻어가지고 가기 때문에 뭔가 대구에서 하자 이렇게 연락이 오면 항상 신나게 오곤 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못 왔죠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이런 기회가 생겨서 전국을 다닐 거라고는 생각 못하고 cgv 측에서 처음에는 서울에서만 무대 인사를 잡아놓으셨었어요. 바쁘니까 못 가지 않겠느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웬걸요, 가야죠. 그래서 지역에서 그런 기회가 있을수록 저도 어릴 적에 저희 부모님 그 사정 때문에 초등학교, 중학교를 청주에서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확실히 그런 기회가 서울보다 적으니까 그걸 제가 알기 때문에 물론 대구는 뭐 너무나 대도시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기회가 있을 때 저는 더 일부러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서울 외 지역들을 다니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정말 기쁜 마음으로 왔고 <laughs> 여기 보시면 엘 카미노 영화를 이제 보실 텐데요. 이 뒷 배경 이야기를 살짝 해드릴게요. 제가 처음부터 영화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작정한 건 아닙니다. 이제 어떤 분들은 야 이제 진짜 또 뭐 할 거냐. 아나운서 하다가 때려치고 나가서 책을 쓰더니 그 다음에 또 무슨 언론의 편집인을 하더니 그 다음에 또 뭐를 하더니 이제는 영화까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영화를 해서 뭐 주연 감독을 한꺼번에 욕심낸 건 아닙니다. 여러분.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지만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에 시작은 여러분도 이 팬데믹이 처음 닥쳤을 때 대구도 굉장히 피해가 많았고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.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그건 시작에 불과했고 전 세계가 진짜 지금 3년 가까이 몸살을 앓았죠. 근데 저 역시 그런 과정들을 지켜보고 또한 한 사람으로서 그것을 겪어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제 마음속에 가장 깊이 와닿았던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는 저 같은 경우는 전 싱글이고 뭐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애완동물을 키우거나 식물을 키우거나 이럴 형편이 안 되고 또 서울이라는 큰 도시에 살다 보면은 좀 삭막해져요, 삶이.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저에게는 그래도 가장 큰 기쁨이 이렇게 대중을 만나서 말을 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여행 가서 또 이야기를 수집해서 이렇게 나누고 이런 게 제 직업인데 저에게 이제 팬데믹이라는 거는 입을 틀어막고 발을 묶어놔라라는 거였고 혼자서 갇혀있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지혜로운 사람들하고 머리를 맞대야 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정말 뭐 평생 한번 겪을까 말까 그런 위기의 순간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그냥 집에 앉아서 손 잘 씻고 입 막고 있는 거더라고요.
그래서 이 고독이라는 거, 그리고 고립이라는 거, 인간에게 있어서 단절이라는 것이 얼마나 끔찍하게 나쁜 것인지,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고, 인간은 반드시 연결돼야 된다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에 대해서 생각 많이 했어요. 서울에서 그 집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뭐 바이러스는 안 옮고 좋은지 모르겠지만 정말 마음이 삭막해지더라고요. 초록빛을 보고 자연 속을 걸어야 되는데 제 친구들 중에 특히 이제 뭐 외국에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산 속에서 살거나 바닷가에 뭐 진짜 사람 별로 없는 바다에 그런 그 어촌 같은 데 사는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똑같이 팬데믹을 겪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걸 보더라도 그래도 마음이 우리보다는 조금 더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연을 가까이 하고 싶다는 욕망을 너무 많이 느꼈고 그것이 삶의 일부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제가 그래도 나름 교육받고 뭐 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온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특수한 상황이 우리에게 닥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. 저는 과학자도 아니고 의료진도 아니고 정치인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것이 제 마음에 주는 불행함. 내가 아무리 편안하게 다리 뻗고 밥을 먹고 있어도 다른 사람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이 되고 그런 어떤 쓸모 있는 필요로 하는 일을 내가 하는 역할을 못했을 때 인간이 느끼는 불행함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내린 결론은 사람이 행복하려면 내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려면 누군가에게 필요로 하는 일을 해야 된다. 그것이 첫 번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에게는 산티아고 길을 가는 거였어요. 전 세계인들이 모여드는 곳이니까 그들과 연결되고 그리고 자연 속을 뭐 좀 너무 심하게 고통스러운 길을 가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자연 속을 걸을 수 있고 그러면서 스페인어를 할 수 있고 또 제가 이제 그 방송에도 있었고 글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를 수집해서 막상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현실에 처한 사람들이 거의 80% 이상이기 때문에 어쩌면 90% 될지도 모르죠. 그런 분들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하면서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컨텐츠를 나누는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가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언젠가 한 번은 가겠지라고 했던 게 바로 그때라는 생각이 들어서 떠나게 됐고, 어찌 보면 진짜 그 뭐 준비가 완벽하게 되는 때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뭐 일단 용감하게 갔고요. 그래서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 육체는 무한 고통을 받는데 그 와중에 그 어떤 엄청난 한계에 도전하는 챌린지를 하는 동시에 눈앞에는 말도 못하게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기 때문에 막 심장이 열려갖고 분수처럼 막 별의별 감정들이 다 떠오르고 넘쳐나고 그러면서 행복해지고, 그러면서 나와 동시에 걷는 수많은 다른 순례자들을 보면서 동지 의식, 그 어떤 전우애 같은 거를 느끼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말하는 네 가지 행복 호르몬이 한꺼번에 다 터져 나오는 그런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그 어디에도 없었던 가장 인간적인 경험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기록을 하려고 떠났던 것이 돌아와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정말 생각보다 영상이 더 예쁘구나. 그리고 저희가 걸으러 갔기 때문에 카메라맨도 같이 800km 걸었는데 그런 식으로 영상을 찍은 그 다큐멘터리가 산티아고 길에는 아직까지 없대요. 다른 나라에서도. 왜냐면 이게 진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걸어도 너무 힘든 길이거든요. 나중에는 막 종이 같은 것도 글씨만 남기고 찢어서 버리게 되더라고요. 너무 그 무게가 이제 부담스러워가지고. 그런데 저희가 카메라를 이제 전문 카메라를 메고 이제 걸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영상이 나왔는데, 물론 많이 흔들리고 진짜 다큐적인 요소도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우연히 이 극장에 관련된 뭐 한 다리 건너서 아는 지인분께서 여럿이 모인 저녁 자리에서 보시고는 살짝 보시고, 아, 이거는 나만 볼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좀 보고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이래서 팀원들한테 물어보신다고 이제 가셨는데, 그분들이 이제 어린 직원들이 어떤 친구가 막 울면서 나도 이거 우리 극장에서 틀고 싶다 이래가지고 이벤트로 저희가 이제 한 2박 3일 하려고 했던 거였는데, 또 이제 이거를 다른 분들이 보시더니 저희도 할래요, 저희도 할래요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게 전국을 다 이제 오픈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느낄 때는 산티아고 길도 어떤 사람들은 갔다 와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아니, 뭘 그렇게 자꾸 예쁘다 그래요. 나는 그냥 멀고 힘들기만 하던데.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시면 그거밖에 안 보이고, 누구나 다 자기가 자기 마음의 거울을 통해서 이제 모든 거를 투여해서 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떤 현재 마음을 가지고 계시냐에 따라서 이 영상에서 얻어가는 게 전부 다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, 필요하는 것들이 마음에 가서 닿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무튼 진짜 귀한 걸음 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. 요즘에 극장에 가서 본다는 거는 진짜, 그죠? 극장분들이 들으시면 별로 안 반가워하실 수 있는 얘기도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, 요즘에 TV 너무 집에 잘 돼 있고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러니까 잘 안 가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그것도 이 평일 낮 시간에 여러분께서 이만큼을 채워서 보신다는 거 너무 기적이고요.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 어떤 분들이 저희 시사회에 오셨다가 영화를 보고 돌아가면서 아유 이거 너무 아쉬운데 책으로 좀 써주면 안 돼요? 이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썼지요 라고 얘기를 그때는 안 했어요. 왜냐면은 아직 인쇄 중이었거든요. 오늘 아침에 인쇄소에서 갖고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괜찮아 그 길 끝에 행복이 기다릴 거야 라는 책이고요. 이제는 서점에서 여러분께서 이제 온라인 서점에서 사실 수가 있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좀 궁금한 이야기들이 있으실 거고 그게 아마 여기에 담겨 있을 거고 또 이제 제가 좀 <laughs> 새로운 거를 이것저것 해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책 속에 QR코드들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면 오늘 보시는 영화의 장면 장면들을 보실 수 있는 QR이 계속 여러분이 계속 책을 갖고 계신 한 계속 가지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또 책도 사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원래 이제 이런 무대인사 때 다른 배우들은요, 이렇게 뭐 감독, 뭐 주연, 조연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열 몇 명이 와가지고 네, 뭐 누구 역할에 누굽니다. 네, 재밌게 봐주세요. 이렇게 예쁘게 하고 싹 사라진데 저는 지금 혼자 저희 너무 저희 회사 다큐멘터리 저 혼자 걷고 와가지고 그냥 저 혼자 왔고요. <laughs> 그리고 원래는 질문 뭐 이런 거 없지만 딱 한 번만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많이는 안 되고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신 분 한 분만 질문을 좀 받을까 하는데요.